안녕, 우리 사랑하는 다봄아. 오늘도 예쁘게 잘 지내고 있지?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너는 아직 너무 적어서 무슨 말인지 다 못 알아들을 수 있지만 할머니, 할아버지는 꼭 이 마음을 담고 싶었단다. 다봄이가 세상에 처음 와줬을 때 우리 가족 모두가 얼마나 기뻐했는지 몰라. 작고 따뜻한 너를 처음 안았을 때 너무 사랑스럽고 신비로워서 눈물이 났단다. 아, 이 아이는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구나 하고 말이야. 벌써 한 살이 되었네. 조금씩 고개도 들고 웃고 기어다니고 손을 흔드는 모습이 어찌나 귀엽고 대견한지 하루하루가 기적이야. 작은 손으로 뻗어 안아달라고 할 때 그 무게보다 더 큰 사랑이 느껴진단다. 다봄아, 할머니는 네가 건강하게 밝게 사랑받으며 자라나길 바란단다. 항상 너를 응원하고 지켜줄게. 언제나 너의 편이 되어줄게. 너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너무너무 소중한 존재야. 다봄이가 언젠가 이 영상을 다시 보게 되는 날이 오면 그때의 너도 이 말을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.
감사합니다 했어. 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다봄아, 너는 태어날 때부터 사랑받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사랑받고 있어. 그리고 앞으로도 언제나 변함없이. 할머니, 할아버지는 항상 다봄이 곁에서 다봄이를 응원하고 다봄이를 지켜보고 있단다.
아, 왜 타기만 해? 졸리지?
그렇죠. 어, 할아버지 본다고? 어, 그래, 그래. 어.
주세요. 고맙습니다.
<laughs> 아이고, 잘했어. 나한테 가. 오케이. 사랑하는 우리 다봄아, 할머니, 할아버지가 항상 기도하고 있어. 네 웃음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하고 제일 예뻐. 다봄아, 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해.